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더 오토 개러지 채널을 찾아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많은 분들이 기다려온 미래형 럭셔리 세단, 바로 2026 제네시스 G100입니다. 이 모델은 제네시스 브랜드가 앞으로 나아가고자 하는 방향을 집약적으로 보여주는 플래그십 전기차로 혁신적인 기술, 감각적인 디자인, 그리고 최고의 주행 감성을 모두 담아낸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이 특별한 차량의 매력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2026 제네시스 G100은 기존 제네시스 라인업과는 완전히 차별화된 디자인 언어를 보여줍니다. 외관부터 보면 앞부분은 초슬림 쿼드램프가 양쪽으로 길게 뻗어 있으며 그 아래에는 parabolic 실루엣을 강조하는 대담한 라디에이터 패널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전통적인 그릴 대신 패턴화된 LED 조명이 적용돼서 낮에는 세련된 우아함을, 밤에는 압도적인 존재감을 발휘합니다. 측면부는 유려한 곡선과 단단한 캐릭터 라인이 이어지며 마치 하나의 예술작품처럼 보이죠. 뒷부분은 제네시스 특유의 두 줄 디자인이 진화된 형태로 적용돼 미래적인 인상을 강하게 전달합니다. 차체 전체가 공기역학적으로 설계되어 항력 계수를 크게 낮췄고 동시에 안정감 있는 비율을 완성했습니다. 실내에 들어서면 완전히 다른 세계가 펼쳐집니다. 2026 G100은 제네시스가 추구하는 여백의 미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인테리어가 특징인데요. 대시보드 전체가 와이드 스크린으로 이어지며 운전자 중심의 직관적인 레이아웃을 보여줍니다. 물리 버튼은 최소화되었고 햅틱 피드백을 지원하는 터치 패널과 제스처 컨트롤이 탑재되어 기술적 미래감을 더합니다. 시트는 친환경 소재와 고급 가죽을 혼합하여 제작되었으며 착좌감과 내구성을 동시에 만족시킵니다. 특히 뒷좌석은 항공기 1등석을 연상시키는 리클라이닝 기능과 맞춤형 조명, 개인형 엔터테인먼트 시스템이 적용돼 VIP를 위한 완벽한 이동 공간을 제공합니다. Powertrain 역시 혁신적입니다. 2026 제네시스 G100은 차세대 전기 모듈 플랫폼을 기반으로 최대 1000km에 달하는 주행거리를 확보했습니다. 초고속 충전 시스템을 통해 단 15분 충전으로 약 500km를 달릴 수 있고 듀얼 모터 사양에서는 0에서 시속 100km 가속을 3초대에 달성합니다. 전기차임에도 불구하고 고속 주행 안정성과 정숙성은 더욱 뛰어나고 제네시스가 자랑하는 차별화된 승차감이 한층 강화되었습니다. 또한 주행 모드는 도심형, 퍼포먼스, 에코, 오토파일럿까지 다양하게 설정되어 운전자의 상황과 취향에 따라 완벽하게 맞춤화할 수 있습니다. 첨단 기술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G100에는 레벨 4 수준의 자율주행 시스템이 탑재되어 특정 구간에서는 운전자가 개입하지 않아도 차량이 스스로 주행을 이어갑니다. 최신 AI 기반의 내비게이션과 음성 비서는 운전자의 습관을 학습하여 더욱 자연스러운 운전 경험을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자주 가는 장소를 인식하고 교통 상황까지 미리 파악해 가장 효율적인 경로를 안내합니다.
또한 차량과 스마트홈을 연결하는 기능도 지원해 집안의 조명, 냉난방, 보안 시스템을 차량에서 바로 제어할 수 있습니다. 안전성 또한 최상위 수준입니다. 2026 제네시스 G100은 다중 레이더, 라이다, 카메라 시스템을 결합하여 360도 전방위 안전을 제공합니다. 충돌 회피 보조, 긴급 제동, 능동 차선 변경 시스템 등이 한층 정교하게 개선되어 단순한 보조를 넘어 차량 스스로 상황을 예측하고 대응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충돌 시 승객의 체형과 자세에 따라 에어백 전개 속도와 강도가 자동으로 조절되는 스마트 에어백 시스템도 도입됐습니다. 제네시스는 G100을 통해 단순히 고급 전기차가 아니라 움직이는 생활 공간을 만들고자 했습니다. 차량 안에서 회의도 할 수 있고 가족과 함께 여행을 떠나며 영화 감상이나 게임을 즐길 수도 있습니다. 심지어 차 안에서 편안하게 숙면을 취할 수 있도록 소음 차단과 공기질 관리 시스템도 완벽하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마치 자동차가 하나의 작은 집이자 사무실이 되는 것이죠. 가격대는 아직 공식적으로 발표되지 않았지만 제네시스 브랜드의 최상위 모델인 만큼 상당히 높은 수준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지만 그만큼 혁신적인 디자인, 압도적인 기술, 그리고 럭셔리 감성을 동시에 누릴 수 있기 때문에 충분한 가치를 제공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2026 제네시스 G100은 단순한 자동차가 아니라 제네시스가 꿈꾸는 미래를 가장 먼저 만날 수 있는 작품입니다. 여러분은 이 차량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 많이 남겨주시고 앞으로도 더 오토 개러지에서 더욱 흥미로운 신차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